와, 오늘은 비가 안 와요. 어저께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 거라서 슈퍼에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집도 좀 치워야겠네요. 아, 독일은 되게 추워졌어요. 보시면은 22.5도예요. 그래서 나 여름옷 지금 풀렸는데 다시 가을 겨울옷을 풀어야 될 판이에요. 오늘은 당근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이 너트류를 다 다져야 합니다. 원래 레시피 제가 찾은 거는 호두만 넣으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냥 저는 온갖 너트를 다 넣겠습니다. 이걸 언제 다 녹지? 괜찮아요. 전 백수니까요. 됐어. 짜자잔. 당근도 준비 끝. 와우. 넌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라. 독일에도 삼겹살이 있어요. 사다 올게요. 맛있겠다. 배고파요. 와, 맛있겠다.
이렇게 했고 위에 이제 데코레이션을 할 겁니다. 짠! 완성했습니다. 나름 꾸몄는데 괜찮겠죠?
Hinzufinden.
Ah, finde ich schon.
Aber dann fährst du nicht durch die.
I think it's fine though.
진짜?
응?
Ginger heißt wirklich auf Ja.
Ah, echt?
이게 PPL이었나? 이 귀신 같은 그런 PPL. 저는 그런 PPL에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샤워실에. 그래서 대학 아니 뭐 일리노이즈에 뭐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일리노이즈에 뭐 이렇게 좀 일리노이즈. 아니 그러니까 뭐 그게 중요해요? 내가 일리노이즈에 있든 어디 있든 뭐 그게 뭐가 중요해요? 아니 믿을 만한 회사인가.
저는 이제 슈퍼를 갈 건데 이게 뭐냐면요. 독일은 이런 플라스틱이나 캔을 그 기계에 넣으면 쿠폰 같은 걸 줘요. 그래서 이거 하나당 25센트가 나와서 오늘 꽤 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슈퍼 가볼까요? 마스크. 자, 이제 장본 거를 보겠습니다. 총 얼마가 나왔냐면요. 13.82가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3유로 25센트가 할인됐죠. 그게 바로 페트병을 반납하고서 받은 겁니다. 일단은 빵을 샀고요. 저는 아침에 좀 빵을 먹는 편이라서 원래 먹던 치아씨드 빵이 오늘 없어가지고 이걸 샀어요. 이거 빵은 1.99유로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바나나 케이크를 만들 생각이라서 바나나를 샀고요. 바나나는 2.17 2유로 17센트. 아직도 숨이 차. 힘들어. 그 다음에 베이컨을 샀고요. 베이컨 얼마였지? 2.19유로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인데 얘는 조금 가격이 나가는 게 비오예요. 비오가 약간 유기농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3.10유로, 3유로 10센트. 그리고 오늘 파스타를 먹을 거라서 아이고야, 새우를 샀고요. 새우가 어딨니? 새우? 3.87. 3.87입니다. 그러니까 페트병을 써서 거의 그냥 고기 하나를 공짜로 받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파는 어딨지? 양파 1.76. 양파는 1.1유로 76센트가 나왔고, 이게 우리 그 마법의 가루 알잖아요. 그걸 것 같아서 샀는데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는 1.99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을 봤는데 13.82유로가 나왔어요. 한국보다 싼가요?
오늘은 조금 약간 컨디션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여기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가을이 오는 건지. 그래서 약간 으슬으슬하기도 하고 해서 일찍 좀 누웠습니다. 이거 좀 앵글이 이상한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일찍 잘게요.